11번. 민서가, 니네가 수학 열심히 잘하면 코로나 없어질 거야.
미친 소리 하는 거네.
아, 미친 소리라고? 너
지금 이 팬데믹을 지금 의료진 비하하는 겁니까 지금?
아니야, 열심히 공부하고 하면 되는 거야. 자, 예제 갑니다. 다시 발전 예제 11로 갈게요. 자, 예제 11번 보시면, 자, 1번에 A 플러스 B는 2야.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은 3이야. 근데 너희들은 뭐 구하래 지금 얘들아? A분의 B 플러스 B분의 A 구하래. 민서가 어떻게 구할까? A분의 B 플러스 B분의 A 딱 보면 뭐 할 수 있어? 통분. A, B분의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이잖아. 헐.
응.
그럼 여기에서 통분 다시 하시면 돼요. 요 놈을 끄집어내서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 통분하면 어떻게 되지? A, B분의 A 플러스 B 나오잖아. 얘가 3이래. 그런데 누가 2래? 얘가 2래. 그러면 A, B는 얼마분의? 3분의 2가 되는 거죠. 이해갔어?
응.
응. 그러면 A, B 나왔어. 그 다음 또 해야 되는 거야. A제곱 플러스 B제곱 구해야 되잖아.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꼴 예, 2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분의 2. 4, 3분의 4, 3분의 4, 3, 12에서 4 빼니까 3분의 8 나왔네. 이해 가요?
응.
최종 나온 거. AB 얼마분의? 3분의 2분의 3분의 8. 약분하니까 얼마? 4. 오케이? 어렵지 않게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2번 가자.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5야. 동영상 안 보면 혼난다. C의 제곱은 20이야. 자, 얘들아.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 플러스 C분의 1이야. 그럼 쟤 통분해봐. A분의 1, B분의 1, C분의 1. 통분하면 A, B, C분의 A, B, B, C, C, A. 어? 나온 게 1도 없네? 자, 어떻게 갈래, 민서가? 나온 게 1도 없어. 그럼 어떻게 갈 거야?
안 가는
안 가요? 저런. 아, 집에 안 간다고? 응, 그럼 오늘 나와 함께 퇴근해요. 자, 얘 A 플러스 찬영이가 나와 함께 퇴근한대. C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C제곱 플러스 2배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여기 세트 메뉴 있죠, 찬영이랑? 자, 얘는 5, 5, 25. 아, 동훈이었어? 플러스 20 플러스 2에 얘를 T로 치환할게요.
너 동훈이었음? 몰랐네 나.
T.
그러면 2t는 얼마? 5. t는 얼마 얘들아? 2분의 5. 여기까지 나왔어?
예.
응. 그 다음 또 나와야 될 거 있을까? A, B, C 구하려면? A, B, C 구할 거예요. 그러면 또 나와야 될 거 하나 있을 텐데. 뭐? 뭐 해주면 돼요? 여기서 나오면 되잖아 그냥. 쉽게. 얘가 얼마래? 2분의 5잖아. 그러면 니네가 하는 거는 최종 뭐 있니? 얘, T, 얘 2분의 5 나왔네? 어? 얘도 2분의 5인데? 얘도 2분의 5네? 그럼 A, B, C는 얼마야?
1.
1이네.
1.
게임 끝났죠?
예.
응. 너무 쉽잖아. 뭐 어려운 거 있어?
뭐 대입을 하면
나는 세제곱 공식 가려고 그랬었거든. 근데 이거는 그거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예.
없다. 이해갔어 차영아? 응. 자, 너희들이 예를 한 번 더 들어보면 내가 뭐를 example 하나 들어드릴게요. 칠판 보세요. 굳이, 응, 굳이 하려고.
맞지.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2야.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 플러스 C분의 1은 마이너스 3분의 1이야. 이거일 때 A 플러스 3, B 플러스 3, C 플러스 3의 값을 구하래요.
마이너스 3분의 1이래요.
마이너스 3분의 1이야. 자, A 플러스 3, B 플러스 3, C 플러스 3을 구하래. 자, 어떻게 구할 거예요? 음? 자, 얘 구하래. 이거의 값. 여러분 책에는 안 나와요. 얘 어떻게 구해, 우석아? 우석아, 가장 먼저 뭐부터 한다? 통분. A, B, C분의 A, B, B, C, C, A는 마이너스 3분의 1이야. 그런데 우리가 나와 있는 게 없네. 여기에서 지금 현재 이거 말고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 말고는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쟤 어떻게 구할 거야? 그냥 일단 곱해. 그럼 어떻게 되니? A, B, B, C, C, A는 이거에 마이너스 이렇게 가면 이거에 3배 해야 되겠네. 그러면 얘를 지우고 곱하기 3배, 3배 마이너스 앞에 가주시면 얘가 A, B, C래. 얘를 가지고 갈 거야. 뭐에서? 제 A 플러스 3 노가다야. 어쩔 수 없어. B 플러스 3, C 플러스 3은 노가다. 전개하시면요. A, B 니네가 해야 돼. 이거는 3A, 3B 플러스 9에 C 플러스 3이야. 다시 전개하면 A, B, C 플러스 3, A, B 3, A, C 3, B, C 3, A, B, B, C, C, A 나오네요. 콜? 얘들아 여기까지 갔어?
예.
그 다음 또 나오는 거 뭐 나올까요? 9, A, B, C.